석막리꽃농장입니다. 여기 댑싸리인데요. 많이 컸습니다. 새치포트에서 한 뼘 정도 어, 키가 자랐는데 본격 댑싸리를 출하합니다. 지금 초화 운반차에 칠 단 정도를 실었습니다. 지금 한 단에 열 개, 열 판 정도씩 해가지고 일곱 단에서 안에서부터 짐을 짜서 밖으로 나오는 형태가 되겠습니다. 단수는 총 십이 단인데 크기에 따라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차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일곱 단인데 한 단에 세 칸 정도가 이렇게 앞에서부터 뒤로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 한 단에 열 판 정도가 실려요. 칠십 판 정도, 삼칠에 이십, 이백십 판 정도가 차에 실리게 되겠습니다. 음, 키가 커요. 그래가지고 많이 못 싣고 있습니다. 원래 구 단 정도, 키가 작으면 구 단 정도 실으면 이게 이제 많이 실리는데, 이렇게 해서 딱 뒤에까지 이빠이 꽉 채워 가지고 배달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한 지금 이게 몇 분이냐? 육천팔백오십 분 정도. 어, 칠 단 뒤에 조금 한 칸이 남았어요. 여기 댑싸리가 있던 자리인데 쫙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나갔습니다. 만 분 정도를 내보내고 어, 천여 분 정도가 남았는데, 그거 이제 개인 분들한테 어, 예약된 분들, 미리 주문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, 개인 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한 번에 다 운반이 안 되고 어, 거의 구천 분 가까이 되다 보니까 두 번 정도 어, 배달을 가야 되겠습니다. 에, 여기 이제 도착지예요. 여기가 충북 단양입니다. 아, 어, 경관이 되게 좋아요. 저 멀리 에, 보트도 있고 뭐 목조로 된 배도 음, 사람들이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동굴 같은 것도 있고요. 여기 보니까 요트, 쫙 요트, 요트 타는, 어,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요트 타면은. 음, 여기가 단양 군청에서 운영하는 그런 무슨 그 도담, 도담 뭐라고 하던데, 도담, 뭐지? 이름을 잊어버렸네요. 하여튼 도담 뭐라고 하던데, 여기가. 어, 저기 목조배, 어, 사람들 타고, 어, 유람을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섬도 있고, 어, 어, 보트, 아, 보트가 아니라 저게 뭘까요? 하여튼 재밌게, 재밌겠습니다. 여름에 놀면. 저 정자도 아주 멋있습니다.
이쁜 꽃들도 많이 펴 있는데 이건 무슨 꽃인지는 잘 모를, 모르겠어요. 아마 여기 비가 오고 여름 하면 물 수위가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, 어, 주말에 가족과 함께 나들이 하기엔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정확한 위치는 한번 다음에 예, 다시 한번 여기가 어딘지를 정확하게 한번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꽃을 어, 댑싸리 모종을 배달 온 거기 때문에 예, 쭉 봅니다. 여기 어, 벌써 먼저 차 갖다 놨던 데는 벌써 댑싸리를 많이 심었네요. 아, 두 차 아, 배달인데 아, 여기 댑싸리가 가을에 단풍 들으면 굉장히 멋있겠습니다. 가을에 한번 단풍 들었을 때도 한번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